저의 Swift 강좌 코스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에 어떤 강좌를 찍을 거냐 하면은 본인이 프로그래밍에 관해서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if문, else문, 뭐 function, 클래스 뭐 이 정도 수준은 이미 알고 있다. 이런 분들이 이제 iOS 앱 개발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가 강의들을 앞으로 많이 찍어서 올릴 예정인데, 이제 그 강의들을 듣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초석이 되어줄 수 있을 만한 강의 영상을 하나 찍어 놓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뭐 제 영상이 처음 iOS 뭐 tutorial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마 다른 tutorial 영상을 보셨으면은 아마 storyboard를 이용해서 하는 영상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게 안 좋은 거는 아니지만 뭔가 내 앱에 customizing을 많이 하고 싶다라든지, 그리고 회사에서도 기본적으로 storyboard를 뭐 많이 이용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순수하게 programmatically하게 코드로만 앱을 개발할 줄 알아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아무튼지 간에 이러이러한 이유들 말고도 제 경험상으로도 storyboard로 앱 개발을 하는 것보다는 순수하게 코드로만 개발을 하는 것이 나중에 가면 훨씬 더 쉽고 더 유리한 측면이 엄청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storyboard 없이 이제 iOS 개발에 대한 tutorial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너무 서론이 길어진 것 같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clears throat> 우선 Xcode를 켜줍니다. 아, 잠시만요. Xcode 해서 New Project. <coughs> Xcode를 켜서 New Project를 해서 Single View App을 선택을 해서 Next를 클릭을 해줍니다. 뭐 tutorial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language는 Swift, 그리고 user interface는 storyboard로 해야 돼요. 그리고 Next. 원하는 위치에 앱을 생성을 해주시고요. 저는 Lectures에다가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Create.
자, 그리고 한번 앱을 실행을 시켜 볼게요. 여기 원하는 device 종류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앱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 아무런 화면도 나오지 않았지만 이게 앱이 실행이 된 거예요. 지금 이 화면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색상이 다르죠. 이게 왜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 dark 테마. 그래서 지금 여기 세팅이 dark 테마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이는데 developer 들어가서 dark appearance를 끄시면은 이제 똑같은 모양이죠. 그럼 이제 여기다가 제가 뭐 Hello World 클래식하죠. Hello World라는 라벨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벨에다가 Hello World 붙이고 이걸 가운데 정렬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Horizontally in container, vertically in container에 둘 다 0 값을 주고 add constraint. constraint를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은 이렇게 레이아웃을 짤 수가 있습니다. 실행을 시켜볼게요. 예, constraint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아마 처음엔 이해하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강의가 진행함에 의해서 따라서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Hello World. 똑같은 화면이죠. 그리고 이 main storyboard 같은 경우에는 user interface만 건드려 줄 수가 있어요. 뭐 여기서 어떤 로직적인 것을 구현을 해야 한다 하면은 또 어차피 이 view controller랑 여기 있는 이 view controller랑 서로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뭔가 작업을 해줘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background color를 뭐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뭐 self view 막 background color 해서 뭐 시스템 뭐 orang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실행을 시켜 보면은 아마 background color가 바뀔 거예요. 그쵸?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여기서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View 클릭을 해서 뭐 background, 지금 system background color가 설정이 돼 있죠. 뭐 system yellow color 똑같죠. <clears throat> 그치만 저희는 이 main storyboard와 이 view controller를 이용하지 않고 저희가 직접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이제 이 앱의 그 시작점을 그 저희가 원하는 파일로 연동을 시켜 주어서 이런 라벨 같은 것도 코드로 붙이고 이런 background color 같은 것도 코드로 바꾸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저희는 앞으로 이 view controller와 이 main.storyboard 파일을 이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view controller 파일은 제가 지워줄게요. Move to trash. 그리고 Command Option N을 누르면은 새로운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controllers라는 폴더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서 Cocoa Touch class로 해도 되고 Swift 파일로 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Swift 파일에다가 만드는 거를 조금 더 좋아해요. 그래서 Swift 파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원하는 이름 아무거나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뭐 그냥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root view controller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이 생성이 됐죠. 일단 foundation이라는 모듈을 import하고 있는데 저희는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UIKit라는 모듈을 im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UIKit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화면을 구성하는 것들을 해줄 수 있는 라이브러리인데요. 그래서 뭐 폰트라든지 뭐 라벨이라든지 그리고 이 UIKit 자체에 파운데이션을 이미 import하고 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은 굳이 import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UIKit를 import하고 있다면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아까 지웠던 게 UI View Controller라는 클래스 파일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UI View Controller를 상속을 하고 있는 저희의 새로운 root view controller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lass root view controller, 이거는 UI View Controller를 상속을 하는 애고 이제 생성자, 그러니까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죠. Life cycle functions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Super view did load, view did load, view가 한번 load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view가 이렇게 실행이 된 거예요. 이게 실행이 되면은 여기 있는 함수 먼저 실행이 됩니다. 프린트를 찍어 볼게요. View did load.
그리고 얘를 진입점 파일로 만들어 줄게요. 지금 아마 실행을 하면은 build가 안 될 거예요, 아마. Build가 되긴 하네요. 파일을 지워서 안 될 줄 알았는데 뭐 지금 이 main storyboard가 읽혀지고 있죠. 이제 이것까지 지우면 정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우진 않겠습니다. 이제 scene delegate <clears throat> 파일로 가주세요. 주석은 뭐 그냥 지울게요. 어차피 아무도 안 읽을 거니까. 여기서 진입점 파일을 설정을 해주면 돼요. 뭐 대충 scene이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여기 window property가 있죠. 이 window property가 지금은 nil 값인데 nil 값이라는 값이 없다는 소리예요. Window property를 직접 하나 생성을 해줍니다. 여기 window scene 이 자리에다가 이 scene을 넣어줘요. 그래서 저희가 window를 이제 직접 값을 주었습니다. Instance 객체를 만들어 주었고요. 그래서 이 window가 root view controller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root view controller에 저희가 만든 이 녀석의 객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root view controller 속성을 지정을 해주었고 이제 window에 make key and visible 보여준다. The window, window를 보여주고 이 window를 key window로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부터 저희는 main storyboard가 아닌 이 window를 이용을 해서 view controller에 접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실행을 하면은 이 main storyboard 파일이 아닌 저희가 방금 만들어준 root view controller 파일이 시뮬레이터에서 동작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view did load라는 프린트 콘솔 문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앞으로 view did load라는 프린트 문이 찍힐 겁니다. 네, 찍혔죠? 네, 여기는 그리고 아무것도 없고 왜냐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해줬기 때문이에요. 뭐 아까는 막 여기에 storyboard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가 생겼었었는데 지금 저희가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서 이거는 검정 색상도 아니라 그냥 무색이에요. 아무것도 설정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첫 번째 강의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참이나 길어졌는데요. 첫 번째 강의여서 조금 제가 말이 많았었고 두 번째 강의부터는 정말 알짜배기로 코딩 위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강의에서 찾아뵐게요.